네, 자, 이제 세 번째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지식재산권법의 분류입니다. 어, 지식재산권법은 어떻게 이제 어, 분류가 되고 있는가? 네. 자, 먼저 어, 요거부터 얘기하고 갈까요? 지식재산권법은요, 보통 이제 지식재산권법이라는 형식적인 법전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지식재산권법 제일 조 이렇게 형식적으로 이렇게 법제처 이렇게 두들, 어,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없습니다. 예, 이 지식재산권 그러니까 어, 법은 없고 없고 이런 지식재산권에 관한 법률을 통칭해서 이렇게 표현할 뿐이야, 강학상. 네, 실제 법전은 없습니다. 형식적인 법전이 없다고 그래요, 그런 걸. 민법 같은 건 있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게 행정법이에요. 행정법도 없어요, 법이. 행정에 관한 법률을 통칭해서 우리는 행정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이 지식재산권법은 크게 다시 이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어, 나눠지는데 일단은 신지식재산권법은 그래요. 정보통, 정보통신사회로 넘어가면서 다양한 작은 법률들이 어, 생기고 있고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어, 포섭하기 위해서 하나의 이제 그 통칭하기 위해서 우린 신지식재산권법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 강의에선 이걸 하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아, 그런 게 하나의 분류에 들어가 있구나, 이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산업재산권법이 있고 저작권법이 있습니다. 예. 근데 산업재산권법도요, 이렇게 돼 있어요. 지식재산권법처럼 이게 산업재산권법이란 법은 없고, 이 세부적인 법률을 통칭해서 우리는 산업재산권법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근데 이제 이 산업재산권법은 왜 만들어진 거냐면 산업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산업입법이다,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예, 법법자 세울 입자, 산업을 위해서 법을 세웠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 사, 어, 그 산업입법이기 때문에 산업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산업재산권법은 예, 소관부서가 어디예요? 이게 이제 산자부죠. 산자부인데 산자부가 이제 워낙 다양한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것을 전담할 수 있는 어, 별도의 이제 조직을 만들죠. 그게 이제 뭐예요? 바로 이제 특허청이죠. 예, 특허청. 특허청에서 이제 이 산업재산권법을 어, 운영하고 있어요. 특허청에서. 네, 여기는 자, 특허법, 실용신안법, 디자인보호법, 상표법, 특실대상이 있습니다. 요 둘은 기술에 관한 거예요. 기술. 기술. 예컨대 이건 높은 기술, 높은 기술, 낮은 기술. 이렇게 지금 뭐 분류는 하겠습니다. 높은 기술, 낮은 기술. 네. 그 다음에 디자인은 외관, 외관. 그 외관의 미감을 보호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상표법은, 상표법은 어, 선택한 표지를 보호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자동차가 있다 그러면 자동차의 엔진에 관한 기술도 보호되고, 어, 카시트의 실용적인 가치, 시, 어, 실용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새롭게 자동차를 찍었더니 너무 이쁜 거예요. 그 미감도 보호하고, 어, 이 자동차와 이 자동차를 구별하기 위해서, 구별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름표를 달았는데 그것도 보호하고, 그게 상표법. 여기가 조금 달라요. 다른 게, 자, 여기까지는 인센티브제예요. 창작의 어, 창작에 대해서, 이게 창작의 문제잖아요. 새롭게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산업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 인센티브를 주겠다. 이런 개념입니다. 예, 인센티브 법입니다. 네, 그런데 상표법은 창작이 아니고요. 선택이죠. 예컨대 삼성에서, 어, 휴대폰에, 어, 스마트폰에 갤럭시라고 했어요. 그죠? 상품 표지로 갤럭시라는 것을 뭐 한 거예요? 창작한 거예요? 아니요. 갤럭시라는 단어는 옛날부터 있었던 단어예요. 은하, 은하수 해가지고 있었던 단어입니다. 그거를 내 상품 표지로 쓴 거죠. 뭘과 구별, 뭐와 구별하기 위해서? 아이폰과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서 상표법은 창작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다. 예. 그래서, 어, 상당히 많은 길을 가고, 많은 길을 가고, 어, 그리고 도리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공익적 성격이 더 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작권법. 이번에 이제 저작권법입니다. 저작권법은 문화양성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문화입법. 문화를 위해서 세웠다라고 해서 법을 세웠다. 그래서 문화입법이라고 하고, 그럼 이게, 어, 소관부서가 어디게, 어디가 되겠습니까? 문화체육관광부가 되겠죠. 예. 근데 이제 뭐 줄여서 문화부라고 하겠습니다. 문화부에서 하겠죠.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역시 문화부도 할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 어, 이 업무를 전담할 수 있는, 어, 조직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어, 문화부 산하에 있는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여기 상설위원회입니다. 위원회에서, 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요 운영은 이제, 어, 한국저작권위원회고요. 네, 여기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저작권도 새로운 창작물에 대해서 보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창작에 관한 것이다 라는 건데, 자, 요 개념은 좀 구분해 볼게요. 창작에 관한 것인데 여기 상대적이라는 표현이 뭐냐? 그럼 여긴 상대적, 요게 상대적이란 표현이라면 요건 절대적이란 표현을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창작과 이 창작, 법 전체로 봤을 때 어떤 의미의 이제 차이가 있는가? 그거만 얘기하겠습니다. 뭐, 어, 저작권법, 어, 산업재산권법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 지식재산권법의 기초를 뭐 관련된 부분을 찾아서 보시면 되겠고, 이제 우린 저작권법 들어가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업재산권법과 저작권법을 좀 구분하고 들어가자면, 산업재산권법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여기 이제 삼성이라는 어, 우리나라 대표적인 기업 있죠? A라는 걸 발명했어요.
네. 근데 만약에 삼월 십일 날 발명했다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가 발명을 했습니다. 동일한 발명 A를 발명할 수 있죠. 만약에 이월 팔일 날 엘지가 먼저 발명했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사정으로 이제, 어, 삼성은, 어, 출원을 빨리 했어요. 그래서, 어, 사월 이십오일 날 만약에 출원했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엘지는, 어, 엘지는 여러 가지 또 사정으로 인해서 조금 좀 지연이 됐어요. 그래서 오월 칠일 날 만약에 출원했다고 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이제 뭐 엘지에 대해서 무슨 뭐 이렇게, 어, 삼성과 엘지에 대해서 또 뭐 다른 감정이 있는 거 아닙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이제, 네. 어, 어, 이걸 잡았고요. 네. 이랬을 때 그러면 누구한테 특허를 주죠? 혹시 이제 이 <laughs> 강의를, 어, 엘지에 근무하시는 분이 들, 어, 듣고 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예, 특, 어, 뭐 특별히 뭐 어떤 관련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자, 어, 이거는 이, 이것이 이제 남의 걸 훔치지 않는 이상은 먼저 출원한 자한테 특허를 줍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선출원주의. 이쪽은, 이쪽은 아예 국물도 없어요. 아, 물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 선사용권 이런 거 이제 발생할 수는 있는데 우리는 뭐 거기까지 고려한 건 아니고 요 상황 속에서 특허를 받을 수 있느냐, 절대 안 줍니다. 이쪽에서 그러니까 어, 하나의 발명에 대해서는 하나의 독점 배타권만이 생길 거, 어, 생기는 거예요. 예, 이거는 배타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두 개가 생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삼성만 가져가는 거고요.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엘지가 좀 그럴 리는 없지만 삼성이 나중에 특허가 됐을 때 특허가 됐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 사실을 엘지가 모르고, 모르고 이거를 실시를 하는 거예요. A라는 발명. 본인도 왜냐면 이걸 발명을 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침해 주장하면 침해일까요? 지금 엘지가 몰랐는데 그래도 침해다라는 거예요. 이게 의존하지 않아요. 예. 발명이 동일하고 다른 권원이 없으면 침해가 되는 거지. 어, 이 사람이 알았다 몰랐다가 침해가 인정이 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 알았다 몰랐다는 이제 그 외에 뭐 손해배상 청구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침해 자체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영향을 미치질 않아요. 이건, 이건 무조건 침해예요. 예. 근데 거기에 비해서, 거기에 비해서 이제 어, 우리 저작권법을 보겠습니다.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있고 갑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게 뭐 싱어송라이터예요. 근데 갑이라는 사람이 A라는 어, 곡을 어, 썼어요. 예, 발표도 했고, 예, 또 이제 실연도 했고, 네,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제 을이라는 사람이 같은 이제 이, 어, 이, 뭐 예컨대 갑이 이제 발라드 가수라고 할까요? 발라드 가수면서, 네, 작곡도 하는 거죠. 근데 을이 역시 발라드 가수면서 작곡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A 다시라는, 아이고, A 다시라는 곡을 썼고 이걸 갖다가, 네, 어, 발표를 했던 거예요. 근데 얘가 히트를 친 거죠. 그랬더니 갑이 을을 상대로 해서 침해 주장을 합니다. 저작권 침해, 이건 저작권 침해죠. 저작권 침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는 몰라요.
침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이제 표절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표절은 정확한 법률상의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 뭐라고 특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작권 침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있어서 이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바로 이제 뒤에 요건이 있는데요. 어, 요건이 있긴 있는데 어, 이게 우리가 침해가 되려면요. 뭘 해야지 침해가 되냐면 을이 갑의 걸 보고 뺏겨야 돼. 물론 이제 이거는 어, 의식적으로 뺏기는 것뿐만 아니라 무식 세계까지도 우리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떤 뺏겼다 이거하고는 조금 다른 측면, 더 넓은 어, 카피를 얘기하는 거지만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든 저렇든 이쪽에서 알고 했을 때 이걸 의존했을 때 침해가 된다. 그래야지만 침해다. 예. 근데 만약에 얘가 그 이걸 보지 않고 만약에 유사한 이 곡을 썼다 그러면 얘한테도 뭐가 생긴다? 저작권이 생긴다. 얘, 얘는 원래 저작권자고. 그러니까 저작권이 병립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다 어, 이것에 대해서 이제 다른 제삼자에 대해서 침해 주장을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병존이 가능한 예, 법률이 바로 이제 저작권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호 수준이 좀 낮죠. 상대적으로, 그죠? 예, 산업재산권법에 비해서는 좀 낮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는 어, 강하게 보호하는 대신 그 대신 기간이 짧은 데 반해서 출원 후 이십 년인데 반해서 저작권법은 어, 보호 수준은 조금 낮지만 그 대신 길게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작자 생존기간 플러스 사망 후 칠십 년까지 보호해 주게 된다라는 거죠. 네. 요런 게 이제 우리는 상대적 개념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보고 뺏기지만 않으면 내가 권리를, 나도 권리를 갖는 것이고 나도 침해 주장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예, 그리고 내가 보고 뺏기지 않았다면 유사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유사하더라도 침해는 아니다. 네, 요걸 우리는 상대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제 저작권법에서 이제 계속 언급을 하게 될 것이고요. 네, 요렇게 분류하고 있다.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요거, 요거는 음. 어, 저작권 침해의 성립요건인데요. 저작권은 이게 무방식주의라고 해요. 뭐 다시 이제 우리 저작물에서 얘기할 건데 무방식주의라고 해서 어, 우리 이제 다른 산업재산권법과는 다르게 다른 산업재산권법과는 어, 삼, 어, 다른 산업재산권법은 어, 특허청이 어, 서류를 제출하고 심사를 받아서 거기서 결정이 나야지 특, 어, 특허가 생기고 디자인권이 발생하고 상표권이 발생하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저작권법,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산업재산권법은 이 어, 출원과 그 다음에 출원 과정, 그리고 특, 어, 특허가 될 때까지 또 권리화 될 때까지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특허청의 주된 업무예요. 심사 업무가. 근데 저작권법은 뭐냐, 무방식주의이기 때문에 내가 창작하면 저작권이 발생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작권 침해가 되는 데 있어서 등록이 필요 없어요.
물론 뒤에 가서 등록을 제가 되게 강조하긴 할 거지만 아무튼 어, 등록은 일단은 필요는 없다. 예, 필요는 없고, 그러면 저작권 침해가 되기 위해서 성립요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물론 어, 우리 이제 뭐, 어, 뭐 제한 사유라든가 이런 것도 다 여기에 넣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한도 끝도 없고, 예, 모든 걸 다, 모든 걸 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니까 이 일반적인 성립요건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저작물이 돼야 돼요. 네, 우리 특허법에서 발명이 돼야 되듯이 여긴 저작물이 돼야 돼요. 저작물의 요건을 충족했을 때, 예, 우리는 침해가 된다. 그렇죠. 저작물도 아닌데 무슨 침해겠습니까? 네, 요거는 결국은 어, 그 권리자가 갖춰야 될 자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침해자가 실시를 했는데 그 실시한 어, 실시한 것이 저작물과 관련해서 이제 실적으로 유사해야 돼요. 다르면 안 되겠죠. 유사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의존성이 있어야 된다. 남의 걸 보고 뺏겨야지 남의 걸 보고 뺏기지 않으면 침해가 아니다. 그러니까 요, 요건 다른 말로 의거성이라고도 합니다. 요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기억하십시오. 예, 요건 등록은 필요 없다. 저작권이 발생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저작물성이 있고 실질적으로 유사하고 남의 걸 보고 뺏겼다면 그때는 침해된다. 만약에 남의 걸 보고 뺏기지 않았다면 침해가 되지 아니한다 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저작권의 이제 어, 저작권법의 이제 우리 그 목적부터 일 조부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예, 우리가 이제 항상 이제 저작물부터 해가지고 다 침해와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침해 부분에 있어서는 맨 마지막 시간에, 예, 어, 거의 이제 제일 마지막 시간에 가면 침해에 대해서 다시 얘기가 나옵니다. 판단 기준과 함께. 그렇지만 그때까지 침해 얘기를, 침해의 이제 요건, 요건 자체가 뭐가 있는지 자체를 모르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그렇죠. 계속 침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뒤에서 다시 얘기할 거예요. 다시 얘기하지만, 어, 여기서 먼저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침해 성립 요건이 뭔지 정도만 확인하고, 어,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엔 본격적으로, 어, 저작권법의 목적부터 이제, 어, 목적인 이제 총칙 규정 중에 이제 목적부터 이제 우리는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